이제 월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월지가 비겁이라는 것은 비겁이라는 것이라는 그릇이 있는 거예요. 내 사주에 월지라는 비겁이 있는데 그 비겁의 그릇을 뭘로 채우냐면 사람들로 채우는 거예요.
예,
형제 자매로. 형제 자매로 채울 적에 뭐가 중요하냐면 그것의 질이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릇이 있으니까 형제 자매 일단 넣는데 그러면 아무나 넣으려고 한다고 처음에는.
예,
내가 월지가 비겁이면 비겁이 쓰레기라고 했잖아요. 나쁜 사람들 다 집어넣는다고. 모든 형제를 다 집어넣으니까 내가 그 그릇이 쓸 수 있는 게 돼요? 아, 못 쓰는 게 돼요? 예쁜 것만 집어넣어야 되는데 다 집어넣었으니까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을 좋아하겠어요? 싫어하겠어요? 비겁이라는 건 내 동료나 친구나 이런 사람들을 내가 담았더니 다 마음에 안 드는 거야. 그릇은 있으니까 담겨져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되게 친절하고 잘해주려고 하는데 담았더니 봤더니 그 사람들이 다 나를 등쳐먹고 나를 괴롭히고 나를 속이고 사기치고 막 이런 사람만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느낌이 들겠어요? 아, 이건 못 쓰겠다. 월지를 못 쓰겠다. 이렇게 생각이 든다고요. 그래서 사람을 갖다 버리거나 그러니까 자연인이 되거나 그렇게 된다고요. 많다라는 것은 그것을 갖다가 잘 쓸 적에 좋은 건데 좋은 거 나쁜 걸 가리지 못하면 어떻게 돼요? 쓸 수 없는 게 돼버려요. 쌀을 이렇게 모래는 빼고 쌀만 딱 건져야 되는데 그걸 잘 못하면은 모래까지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그걸 모래 들은 쌀 가지고 밥을 지을 수 있냐는 거예요.
네,
못하죠. 그니, 그러니까 없는 거나 마찬가지라고요.
네,
못 쓴다고. 비겁, 월지가 비겁이면 친구들이 정말 많아야 되는데 아무도 없다는 거야.
음,
왜냐면 내가 이 사람 친구라고 생각하고 이 사람 형제라고 생각했는데 형제가 와가지고 등쳐먹고 <laughs> 빼먹고 뭐 항상 나한테 욕만 하고 막 이렇게 나를 갖다 원망하고 막 이렇게 하면 내가 그 사람한테 잘해준 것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겠어요? 갖다 버리겠죠. 엄- 많은 거는 이게 특히 월지는 무조건 많다고 봐요. 월지는 왜 많으냐면 겨울에 아무리 더워도요. 날이 덥거나 불이 많아도 덥지는 않을 거예요.
네,
겨울은 금방 추워져요. 그러니까 밖에 나가면 춥잖아요. 그런 것처럼 월지라는 것은 그 전체를 다 지배해버려요.
예, 예. 음, 음.
다 지배하니까 많은 거예요. 월지는 무조건 많은 거예요. 거기에 있는 것을 잘 쓸 수 있느냐 없느냐는 내가 얼만큼 비겁들을 잘 골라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그 월지를 잘 쓰냐 없느냐의 뜻이 나타나죠. 만약 월지가 비겁이라면.
그거를 그러니까 잘 골라야 되는 거네요.
그거 못하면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많고 시- 어떻게 보면 실속은 없고.
형제자매 잔뜩 있는데 나한테 도움이 되는 게 하나도 없으니까 형제자매를 좋아하겠어요? 싫어하겠어요?
제가 삼형제 중에 장남인데 동생들은 제가 신경을 안 쓴다고 할까 그러는데 그게 아마 동료나 사회관계 사람들 같아요.
예, 똑같아요, 그냥.
형제들.
잘 봐요. 내 그릇이 항상 비겁으로 돼 있으니까 진정으로 내가 느낄 만한 형제 자매가 있길 바라겠어요?
예,
안 바라겠어요?
바라죠. 바라죠.
예, 바래요. 그래서 항상 외로워요. 이제 월지 비겁이 되면.
음, 음.
그래서 월지 비겁인 사람은 늘 고독하다고 얘기해요. 왜냐하면 내가 마음을 주고 정말 믿었던 친구가 아니면 믿었던 저기 형제가 내 마음 같지 않거든요. 예, 그래서 배신감을 느껴요, 늘. 그러면서도 정말 배신하지 않을 형제 자매나 친구나 동료들을 원한다는 거예요. 내가 사주를 봤는데 열한 살짜리가 월지가 비겁인데 뭐 인성까지 있고 막 이래. 그래가지고 야, 열한 살짜리 보고 너는 세상이 참 고독하겠구나 했더니 어떻게 아셨어요? 이러는 거야. 그리고 세상은 너무 고독하고 슬퍼요 막 이러는 거야.
<laughs>
아니 그러니까 친구들한테 아무리 잘해줘봤자 자기 마음 같지 않거든. 그래서 늘 외롭다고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외롭다라는 것은 사실은 사람들이 필요한데 그런 사람이 없다예요. 아예 사람들 필요 없지 않으면 외롭다는 느낌을 안 가져요. 그냥 귀찮을 뿐이지.
음.
이해되죠?